오늘은 서울 송파구 송파동에 위치한 상가 경매 물건을 소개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일오칠이며 대상은 송파동 육백오 다시 삼 번지 백칠 호 상가입니다. 전용 면적은 팔 점 사칠 평이며 감정가는 칠억 천삼백만 원. 현재 최저 입찰가는 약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즉 감정가 대비 약 사십 퍼센트 수준에서 입찰이 가능합니다. 현재 이 상가는 보증금 천만 원에 월 백오십만 원으로 부동산 중개사무소가 임차 중에 있습니다. 임대 수익률은 약 칠 퍼센트로 계산됩니다. 공실 위험이 낮고 낙찰자가 승계할 경우 즉시 임대 수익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투자 관점에서 주목할 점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감정가 대비 크게 낮아진 입찰가. 둘째, 안정적인 임차 구조로 인한 임대 수익 확보 가능성. 셋째, 송파구 신도시 상권에 위치한 입지적 장점입니다. 입찰을 고려한다면 권리분석, 임차인 현황, 관리비 체납 여부 등을 반드시 확인해야 하며 현장 실사를 통해 건물 상태와 주변 상권 환경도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